살이 다 들어가는 강한 태양, 피할 수 없는 햇빛, 기미, 주름, 피부 노화까지 피할래야 피할 수 없는 뜨거운 태양. 태양을 없애자. 펼치는 그 순간부터 머리끝부터 목, 팔까지 전체를 싹 가려주면서 자외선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차단과 열 차단 효과를 동시에. 우산이 아닙니다. 양산도 아닙니다. 강력한 열흡수 차단, 고기능성 햇빛 가림 제로썬. 보십시오. 강력한 조명을 켜보면 빛이 전혀 투과되지 않고 단 일 퍼센트도 새 들어오지 않는 고기능성. 뜨거운 난로를 강하게 틀어놔도 아이스크림이 녹지 않고 견디는 열 차단력. 과학적인 초강력 오중 코팅으로 열기를 막고 자외선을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차단해 나무 그늘에 온 듯 서늘하고 시원하게. 펼치고 접는 것도 원터치 개폐로 더 손쉽게. 오 단 접힘 기능성, 휴대폰 크기의 컴팩트한 사이즈, 핸드백에 쏘! 강슛을 때려도 튕겨내는 놀라운 유연성과 무탄성. 어마어마한 물대포를 맞아도 끄떡없고 차가 밟고 지나가도 부러지지 않는 고강도. 무게는 핸드폰보다도 가벼운 무게. 고급스러우면서도 내추럴한 플라워 패턴. 언제 어디서나 펼치고 접는 편리함. 외출이 두려운 여름에도 제로썬만 펼치면 거대한 나무 그늘이 생기는 효과. 대신중 획득, 기능성 햇빛 가림 제로썬. 기저가 삼만 구천팔백 원, 한 세트에 한 세트 더. 무려 만 원 할인된 가격 육만 구천육백 원, 한 달 이만 삼천이백 원. 자외선 차단이 안 된다면, 열 차단이 안 된다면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백 퍼센트 전액 환불 보장. 지금 빨리 전화주세요.